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후지라텍스에서 나온 워터젤리1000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워터젤리1000, 2000이 따로 나왔었는데 하나의 제품으로 합쳐지면서 이렇게 워터젤리 1000으로 하나의 상품으로 지금 상자가 분홍색으로 정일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배는 이렇게 안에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있고요. 하나의 상자에 총 12개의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안에 뜯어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젤이 보통 콘돔보다 젤이 많은 것을 눈으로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에 이렇게 굴곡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것을 제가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람을 넣어 한번 불어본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람을 넣어서 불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앞부분이 조금 넓은 형태로 나와서 사용하시기에 더 편리한 제품입니다.